네, GOOD BUY 코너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 연휴 앞두고 이 종목을 오늘 사야 되나 고민이 되신 분들 오늘 저희 쪽으로 접수를 주셨는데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 테고사이언스 들여다볼게요. 22,250원 보합선 진행되고 있고 뭐 이렇다 할 신호 없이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한번 사볼까요, 멘토님? 그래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면은 호가창이잖아요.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호가가 지금 걸려있는 그 호가가 없습니다. 거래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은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테고사이언스는 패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립니다.
네, 인기가 너무 없는 종목이니까요. 굳이요. 테고사이언스 패스하고요. 다른 종목으로 가볼게요. 아이앤씨 볼게요. 아이앤씨 지금 현재 이 종목도 보합선에서 움직임 나타냅니다. 5,670원. 이 종목은 어떨까요, 멘토님?
네, 아이앤씨. 앞에서 테고사이언스는 거래가 없었죠. 근데 아이앤씨는 거래가 최근 들어서 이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아직까지 시세가 죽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올라오고 나서 조정이 좀 나왔을 때 뭐 접근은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첫 번째 조정이 나왔잖아요. 설 연휴 지나고 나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좀 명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이앤씨는 오늘 종가 기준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손절가만 5,500원 정도 잡으시고요. 위쪽으로 한 6,500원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앤씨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근하겠습니다. 아이앤씨 단 손절 가격을 아주 짧게 잡고 대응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깨끗한 나라 들어와 있는데요. 추가 매수를 물어봐 주시네요. 우리 시청자님 매수 단가가 3,148원, 10% 비중입니다. 지금과 비슷하죠? 우한 폐렴 관련주로 엮여 있으면서 최근 부각되고 있는데 멘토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더 사요?
네, 깨끗한 나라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우한폐렴 관련주 아마 최근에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안 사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단 보유하고 계신데 사실 그냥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이제 옷도 유행을 많이 하잖아요. 유행이 많이 바뀌잖아요. 어쩔 때는 뭐 나팔 바지가 유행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뭐 어떻게 보면 뭐 디스코 바지가 또 유행하기도 하고 유행은 계속 변해요. 근데 그 유행할 때마다 옷을 계속 사진 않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처럼 주식도 유행한다고 해서 계속 사시면 안 돼요. 결국 나중에 유행이 지나면 못 쓰게 됩니다. 깨끗한 나라는 최근에 유행이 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왔는데 이미 늦게 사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떨어지면 나중에 또 어떻게 회복이 될지 몰라요. 지금 비중 늘리시면 안 되는 거고요. 차라리 한번 올라오게 된다면 뭐 3,400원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 정리만 잘 하세요. 그래서 깨끗한 나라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매수하지 않을게요. 다음 종목 하겠습니다. 아세아시멘트 들어와 있고요. 이 종목도 추가 매수를 물어봐 주시네요. 아, 매수 단가가 10만 원이 넘어요. 11만 원에 20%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오랫동안 보유를 하신 거고요. 그 기간 동안 계속 내리기만 하네요. 멘토님, 어떤 대응 전략 필요할까요? 추가 매수 할까요?
네, 아직까지는 바닥이 확인이 되진 않았어요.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 기업은 지금 당장 추가 매수를 하면 조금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기업은 가격적으로 일단 잡아드린다면 지금 아래에 봤을 때는 7만 원 정도가 보이거든요. 지금 현재 71,200원인데 추가 매수를 한다면 차라리 7만 원 아래로 떨어지면 그때 추가 매수를 분할로 해보세요. 지금은 조금 더 기다리시고요. 그래서 아세아시멘트는 오늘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종목도 추가 매수는 하지 않는 걸로 저희 말씀드려볼게요. 다음 종목, 이번엔 둘 중에 하나를 골라보겠습니다. 이마트, 현대미포조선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사실 둘 모두 이 코너에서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 자주 들어오는 단골 종목이에요. 둘 모두 밀려나고 있긴 한데 앞으로가 괜찮다면 사볼만 하잖아요. 멘토님, 어떤 걸 사볼까요?
네, 앞에서 워낙에 좀 <laughs> 잘 좋게 말씀을 해주셔서 좀 고민이 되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마트도 예전에 제가 밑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당시에는 사실 그 쿠팡 쪽에서 쿠팡에 대한 이슈 때문에 잠시 반사이익을 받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은 길게 가져가지 말고 짧게 해보자 이 말씀도 해드렸고, 그 전에 지난해 뭐 5월, 6월 이때는 이 기업은 절대 건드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업이에요. 이마트는 아직까지는 좀 그래요. 그래서 이 기업은 그 당시에 단기 트레이딩 정도로 대응을 하고 나오는 거였지 지금 끌고 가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이마트는 좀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현대미포조선을 일단 보게 되면 이 기업도 앞에서 뭐 조선주 얘기를 했지만 당장에 주가가 올라갈 만한 그런 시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현대미포조선도 역시 지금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기업 모두 좀 아쉽지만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종목으로 가볼게요. S-Oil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S-Oil, 많은 분들이 이 종목 사도 되냐라고 물어보시네요. 오늘 2% 넘는 조정이 나오고 있고 81,000원. 멘토님 어때요? 이 종목은요?
사면 안 돼요. <laughs> 제가 그 정유주들 제 방송 많이 안 보신 것 같아요. 정유주들에 대해서 제가 계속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사지 말라고. 주가 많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지금 아직까지 바닥이 아닙니다. S-Oil도 그렇고요. 다 나머지 그 업체들도 똑같아요. 지금은 유가 관련주들, 뭐 유가가 올라갔다고 해서 실적이 좋아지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래서 S-Oil은 당분간 조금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 기업을 본다면 8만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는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는 8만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 그래서 S-Oil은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크게 매력이 없나 봐요. 8만 원 이하로 내려간다 싶으면 다시 한번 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 현대일렉트릭 들어와 있어요. 이 종목 접근할까요? 지금 현재가는 3% 넘게 밀려서 11,100원 진행되고 있습니다. 멘토님, 이 종목은요?
네, 현대일렉트릭. 지금 최근에 좀 저점이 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긴 하거든요.
자, 지금 경영 정상화에 대한 어떤 기대치 때문에 주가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긴 해요. 근데 움직이는 탄력 자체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만약에 여기서 접근했다가 이제 올라왔을 때도 단기로 끊어보셔야 되는 건데, 만약에 여기서 단기로 올라오지 못한다면 주가는 더 빠져버려요. 저는 현대일렉트릭은 지금은 좀 패스하시고 흐름 완전히 잡히면 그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일렉트릭 오늘 아쉽지만 역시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GOOD BUY 성적표 안 좋은데요. 다음 종목으로 한번 시도해봅니다. 에스넷 들어와 있는데요. 살피겠습니다. 약보합세 진행되고 있습니다. 7,320원. 멘토님, 이 종목은요?
네. 자, 에스넷 지금 거래량 잠깐 확인해 볼게요. 자, 거래량, 오늘은 거래량이 조금 적은 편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게 워낙에 과거에 좀 여러 가지 테마로 좀 많이 묶였던 기업이라서 일단 가격적인 부분에서 탄력은 좀 있는 기업이에요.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문제는 없고, 그래서 이 기업은 차라리 많은 비중으로는 하지 마시고요. 소량 정도로 해서 트레이딩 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에스넷은 위쪽으로 일단 뭐 목표 주가 잡아드린다면 8,000원 정도를 일단 목표 주가 보시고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넷 오늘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나오긴 했는데 소량만 접근하는 걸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 종목. 이번에는 제약 쪽으로 갈게요. 바이오솔루션이냐 삼천당 제약이냐. 어제 그래도 제약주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view 많이 들려주셨잖아요. 여기서는 매수 사인 나올까요? 멘토님, 어떤 게 더 나아요?
네, 바이오솔루션 그리고 삼천당제약 두 가지 종목을 일단 문의를 주셨는데, 제약주들도 사실 옥석 가리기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바이오솔루션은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 사실 주가가 아직까지 움직임이 좀 더디긴 하거든요. 근데 기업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삼천당제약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대에 보면 31,000원 정도 가격대에 있는데 아무래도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저점이 좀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분할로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뭐 종가로 매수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설 지나고 나서 한번 하시고 이런 식으로도 접근하셔도 괜찮으니까요. 삼천당제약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주가 4만 원이고요. 오늘 종가에 삼천당제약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종가에 나눠서 접근을 합니다. 아, 앞으로도요. 그 4만 원 선까지 올려다보는 삼천당제약 매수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비에이치 볼게요. 오늘 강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빨간불 연일 켭니다. 그런데 뭐 실질적으로 올 한 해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엄청나게 오르진 않았어요. 멘토님, 비에이치 사볼까요?
네, 비에이치가 뭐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 하지만 2019년도에 보면 이때부터 해서 주가는 탄력을 한번 시세가 나왔었거든요.
그랬네요.
네, 일단 FPCB 관련주들 다시 한번 올해부터는 좀 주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시기라서 아마 그 전에 9월 달부터 한번 움직였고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어요.
오늘 좀 떠 있는 상황인데요. 비에이치 같은 경우에 목표 주가까지 본다면 지금도 충분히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는 한 25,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비에이치 오늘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종가 접근하고 25,000원까지요. 다음 종목 JW신약 들어와 있는데 이 종목은 추가 매수를 물어봐 주시는 거네요. 매수가와 큰 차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가 4,985, 우리 시청자님은 4,975원의 매수 10% 보유입니다. 추가 매수 할까요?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10% 정도면 원래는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면 추가 매수 안 시키거든요.
10%요.
<laughs> 그런데 오늘 JW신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도면 추가 매수 가능해요. 그래서 신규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일단 뭐 1차적으로 봤을 때는 트레이딩 정도 접근을 하세요. 그래서 위쪽으로 5,500원 넘어오면 그때 정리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요. JW신약 오늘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종목만 더요. 우수AMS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가는 3,355원. 멘토님, 어떻게 할까요?
네, 우수AMS. 지금 우수 AMS도 최근에 주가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거래대금이 지금 보면은 거래대금이 좀 부족하네요. 이 우수 AMS는 소량만 하세요. 소량만. 그래서 소량만 접근하는 방법으로 오늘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금만 담아보는 우수 AMS까지 저희 살펴드려봤습니다. 오늘 굿바이 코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설 연휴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저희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챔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